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또 만났는데요. 객스쳇의 활약. 유튜브에다가 객스쳇의 활약이라고 치면은 제가 나올 겁니다. 자, 이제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좀 댓글도 좀 써주세요. 네, 시작할게요. 했더니 A급 어떻게 되는지. 컨트롤 말이야. 머리야, 머리.
Let's move. Taking fire. Enemy down.
아, 소리 끄느라, 에이. 매너가 없으시네. 짭짭짭. 아우, 시스트. 애들 왜 자꾸 이렇게 주워먹는 거지? 그렇게 맛있나? 그렇게 맛있나? 주워먹는 게? 탁, 에이. 하츠네 미쿠의 파돌리기 송 아나요? 나 그건 모르면 말고 뭐. 라빠빠라비리바라라. 이건 좀 편집 갈까? 아니다. 이게 그냥, 헤드샷? 하이. 애들 왜 이렇게 못하죠? 제가 볼 때는, 너무, 할 말이 없다. 지금 한숨까지 쉬어지네. 왜 이렇게 못해, 왜 이렇게 못해, 왜 이렇게 못해, 왜 이렇게, 아니, 내가 더 못하네. 마스터가 되자. 얘도 훈병이네. 아니, 하사네. 하사 1호봉. 나처럼. 나처럼 해봐요. 이렇게. 아, 쟤 우리 팀 아니었구나. A급이 사라지니까 바보가 됐네, 내가 지금. 에. 그 새끼 진짜 죽여버려야 돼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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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하나, 하나. 같이 죽어야 되는데 아까 크릭 나와서 안 나왔나? 난 몰라. 이따 방송 봐야겠다. 많이 구독해주시고 해주세요. 제가 좀 해줄게요.
어, 여기 있다. 헛, 헛, 헛. 잠시, 오, 잠깐, 잠깐. 헛, 피했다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. 애들 너무 못하네요. 뭐, 너무 좋아요. 너의 손금을 보니 수명은 오늘까지네? 딱. 수명은, 너의 손금을 보니 너의 수명은 오늘까지네. 폭! 저 좀 잘하지 않나요? 이 정도 갖다가? AKM을 뭐 C급이면 뭐 저도 많고, 일단은 저 좀 잘하지 않나. 자, 이제 지금 지산을 가야 돼서 이제 좀 일찍 끝낸 건데 나중에 또 뵙시다. 안녕히 계세요.